자, 이번 시간에 세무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기 위한 기초과정 중에서 회사 등록사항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 등록사항은 회계관리 쪽의 기초정보관리에 있는 회사 등록이나 어, 개, 어, 개인조정의 회사 등록, 기초정보에 있는 회사 등록을 클릭하셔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자, 개인 복식이라고 하는 개인 사업자에 대한 어, 기본사항 정보가 되겠습니다. 회계연도 이천십오 년도로 되어 있고요. 사업자 등록번호부터 시작해서 쭉 내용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사업장 주소도 중요하겠지만 자택 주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자택 주소는 하단 부분에 있는 주소지 관할 세무서와 주소지 지방소득세 납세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자택 주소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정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업태 종목과 관련되는 부분 주, 주업종 코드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업종 코드는, 주업종 코드는 우리 기준경비율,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기준경비율 책자에 나와 있는 코드로, 코드를 기준으로 어, 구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업태 종목과 관련되는 부분은 앞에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어, 한국표준산업분류에 나와 있는 업태 종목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소득세법이나 어, 조세특례제한법상의 업종을 구분하실 때에는 어, 여기에 있는 업태 종목과 상관없이 한국표준산업분류에 의해서 판단해 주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에 공동사업장 여부가 나옵니다. 우리 회사가 공동사업장인지 아니면 단독사업장인지 여부를 여기에서 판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공동사업장이라면 반드시 여러 구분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에 소득 구분이라고 해서 부동산 임대, 주택 임대, 사업소득으로 구분해서 어, 표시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법인 사업자에는 없는 기능인데, 에, 소, 개인소득세법에서는 소득의 종류별로 어, 구분해서 기장을 해야 되고 과세를 하기 때문에 소득의 종류를 구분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특히, 어, 주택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는 해당 과세 기간에 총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고요. 주택임대에서 발생한 결손금이나 이월 결손금은 다른 부동산 임대소득과 달리 종합소득 금액에서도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동산 임대소득과 구분해서, 어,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소득 구분해서 정리를 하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십육 번에 중소기업 여부가 되겠습니다. 중소기업과 관련되는 부분, 중소기업 판정은 조세특례제한법에 의해서 판정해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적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법인세법에서는 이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중소기업 기준검토표에 의해서 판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 소득세법에서는 중소기업 기준검토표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인세법에 있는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를 참고하셔서 중소기업 여부를 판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공동사업장 여부, 소득구분, 중소기업 여부 이 세 가지는, 이 세 가지는 회사 등록에 등록되어 있지만 앞으로 진행되는 종합소득세 신고 절차에 대해서 그러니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소득세 신고 업무를 진행하기 이전에 반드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영수증 수취 구분 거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익계산서를 작성을 하게 되면 손익계산서는 수익과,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 비용을 차감해서 이익을 계산하는 이익은 즉 과세소득이 되겠죠. 과세소득으로 과세하는 방식이 될 겁니다. 이 비용에 대해서는 증빙이 있어야 될 거고요. 이 증빙에 대해서는 오 년간, 오 년간 보관하도록 보관 의무를 주고 있습니다. 자, 증빙을 수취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증빙 자료를 어떤 증빙으로 수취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증빙에 대해서 어, 소득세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이러한 증빙은 자, 요건이 있는데요. 자, 사업자가, 사업자가 사업자로부터 부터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공급받고 그 대가를 지급할 때, 할 때는 적격증빙을 수취해라. 적격증빙을 수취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적격증빙을 수취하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 적격증빙이라고 하는 부분이, 적격증빙이라고 하는 부분이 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 계산서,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그 다음에 원천징수영수증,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증빙을 갖춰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갖춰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자, 주, 주의하실 부분은 사업자, 누가 사업자냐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야 되고요. 재화나 용역에 대한 범위, 그 다음에 공급받는다라는 것과 대가를 지급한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누가 사업자냐 하는 부분인데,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업자 등록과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고 판매를 하더라도 어, 뭡니까? 그 세금 문제를 고민하는 사람이 있고 고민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중고자동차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중고자동차를 어, 제가 타고 다니다가 중고자동차로 판매를 했을 때 이익이 생겼다. 세금 문제 어떻게 될 거냐? 중고자동차 매매센터가 판매를 했을 때 세금 문제 어떻게 될 거냐? 이 부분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중고자동차 매매센터는 사업자이고 저는 개인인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세금 문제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자라고 하는 부분은 어, 계속적이고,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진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어떤 거를 어, 매출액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매출액 발생을 위해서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중고자동차 매매센터는 자동차를 판매해서, 중고차를 판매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사업자라고 보지만, 어, 저는 어쩌다 한번 판매한 거기 때문에 사업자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경우에, 자, 홍길동으로부터 차를 산 경우와 어, 중고자동차 매매센터로부터 차를 산 경우에는 증빙수취 의무가 달라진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건이 되겠고요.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는다. 공급받는다라는 개념의 첫 번째는 소유권 이전입니다. 소유권이 이전된 경우에, 소유권이 이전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인도, 양도, 사용소비, 사용소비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소유권이 이전됐을 때, 소유권이 이전됐을 때 적격증빙을 수취를 합니다. 그리고 소유권 이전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방법으로, 근데 합법적으로 소유권이 이전돼야 됩니다. 합법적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에 의하거나 법률에 의해서, 법률에 의해서 소유권이 이전되면, 이전되면 이때 적격증빙을 수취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대가를 지급할 때, 대가를 지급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현금이나 수표, 어음 전부 마찬가지고요. 교환, 상계, 뭐 전부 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걸 전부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지급할 때 적격증빙을 수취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건이 네 가지가 되죠. 사업자라는 요건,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합법적으로 대가를 지급할 때, 이 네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되면 적격증빙을 수취해라 라는 겁니다. 수취하지 않으면 가산세를 매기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에 대해서 이렇게 적격증빙을 수취하라라고 하면 경제상, 경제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거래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어, 거래 건당 금액이 삼만 원 이하일 때, 또는 뭐 거래 상대방이 읍면 지역에 소재하는 사업자로서 신용카드 가맹점이 아닌 경우, 그래서 예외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예외 사항에 해당이 될 때는 적격증빙을 수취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교재에 이 네 가지 요건을 제가 요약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사업자와의 거래인가, 재화 용역의 소유권을 이전받았느냐, 재화 용역의 소유권 이전 방법이 계약이나 법률에 의한 거냐, 그 다음에 대가를 지급하였거나 할 예정이냐, 뭐 이런 부분들을 요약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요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했을 때는 적격증빙 수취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적격증빙 상관없이 관련 증빙자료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영수증 수취 증빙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중요한 이유는 성실한 기장 의무를 하기 위한 부분도 있지만 어, 일정 규모 이상, 그룹별로 일정 규모 이상인 경우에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되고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의 경우에는 이 증빙에 대해서 적격증빙 수취 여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기장이나 어, 관리를 하실 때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세무사랑 이에서 진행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무사랑 이에서 어, 적격증빙 수취 여부에 대한 부분을 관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적격증빙 수취는 전표 입력 부분에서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전표 입력은 일반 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 신용카드 관련되는 부분을 전부 다 입력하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발생되는 거래는 전부 적격증빙 수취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서 어, 앞에서 설명드렸던 어, 증빙과 관련되는 부분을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사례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가 어, 뭡니까? 사무용품 문구를 이렇게 구입을 했을 때, 십만 원 정도 구입을 했을 때, 에, 적격증빙 수취 여부와 관련해서는 카드 등 사용 여부에서 어, 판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보시면 하단 부분에 일 번 신용카드 등, 이 번 현금 영수증, 영 번 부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신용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적격증빙을 수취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부는 적격증빙을 수취 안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카드로 정상적으로 거래를 했다면, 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했다면 어, 일 번 내지 이 번을 선택하시게 되면 적격증빙 수취로 모든 게 종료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그 다음 사례로는 자, 예를 들어서 어, 차량 운반구를 이렇게 개인으로부터 구입을 했다라고 하면 어, 홍길동이한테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카드 사용 여부 해서 적격증빙 수취 여부입니다. 자, 차량을 구입을 했는데 적격증빙을 수취하지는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어, 뭡니까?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역화살표를 눌러보시면 명세서 해당 없음, 이 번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 삼 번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 내역, 사 번 증빙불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세서 해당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적격증빙 수취와 관련해서 설명드렸듯이 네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요건 중에, 어, 네 가지 요건을 하나라도 충족 못한 경우에 명세서 해당 없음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라고 하는 부분은 적격증빙 수취 대상 거래로서, 어, 적격증빙을 수취하지 못한 부분을 어, 확인해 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 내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적격증빙 수취 대상에서 예외를 인정한 거래를 의미합니다. 네 번째 증빙불비는 적격증빙이나 비적격증빙 등을 수취하지 못한 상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무상으로는 이 증빙불비에 대한 부분은, 어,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사례에서 차량 취득 시에 개인으로부터 취득했기 때문에 사업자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명세서 해당 없음으로, 어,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복리후생비 에, 직원 회식대로 백만 원이 나갔습니다. 이 경우에 에, 카드 사용하지 않았고요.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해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영수증 수취 및 사업용 계좌 등 등록, 조회 등록과 관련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요 내용을, 어, 뭡니까? 우리가 거래한 거래처의 사업자 등록번호나 사업용 계좌 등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일일이 다 등록을 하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일일이 등록해서, 어, 정리를 하게 되면 요 거래와 관련해서 이제 가산세가 적용이 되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이자 비용이 되겠습니다. 이자 비용은, 어, 명세서 제출 제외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외 대상이기 때문에 제외 사유들이 있습니다. 십오 번부터 해서 삼십오 번까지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일일이 체크하셔갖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자 비용은 금융보험 용역이죠. 그래서 십육 번을 선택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예외 사항과, 어, 예외 사항과, 어, 가산세 대상인 사항 또는 해당 사항이 없는 부분들을 일일이, 에, 전표를 입력할 때 하나하나 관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에 있는, 어, 부동산 중개수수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중개수수료가 백오십만 원 나갔다라고 했을 때 삼 번에 명세서 제출 대상, 어, 제외 부분입니다. 예외 사항인데 중개수수료와 관련해서는 송금 명세서를 제출해야만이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삼 번에 송금 명세서를 입력하는 걸로 해서 엔터를 확인하시게 되면 하단 부분에 사업용 계좌, 어, 거래 금액에 대해서 사업용 계좌로, 어, 그러니까 거래를 했느냐 여부를, 어, 계좌 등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등록까지 완료가 되면 예외사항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전표를 전부 다 여러분들이 관리를 했다라고 하면, 관리를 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입력된, 어, 전표들이, 어, 나중에 결산 및 재무제표 쪽에 보시면, 어, 영수증 수취명세서가 있습니다. 영수증 수취명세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 작성하는 방법은 에프 사 불러오기를 통해서 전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 십이 번의 구분란에 구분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제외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외되어 있는 부분은 가산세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시고 거래 내용을 작성하시고 미사용 내역 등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게 되면 하단 부분에 삼만 원 초과 거래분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 내역이라고 해서 가산세 해당 없는 부분들이 예, 예외사항들이 <coughs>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상단 부분에 삼만 원 초과 거래 구분에서 어, 명세서 제출 대상 금액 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백만 원은 가산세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영수증 수취 명세서를 작성하시고요. 작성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경비 등 송금 명세서가 있습니다. 경비 등 송금 명세서도 마찬가지로 에프 사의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게 되면 아까 중개 수수료에 대해서 송금 내역서를 제출했을 때, 송금 내역서를 제출했을 때 가산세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외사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송금 내역을 어, 뭡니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된 내용은 우리 개인 조정에서, 개인 조정에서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종합소득세 신고서 란에서 종합소득세 신고서 란에서 가산세 명세라고 있습니다. 가산세 명세에 불러오기를 통해서 미수취, 증빙불비 미수취 금액 백만 원에 대해서 이만 원의 가산세를 이렇게 반영해 주는 과정까지 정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야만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린 부분은, 자, 전표를 입력했을 때 어떤 거래 사항을 우리 세무사랑 이에다가 반영을 했을 때 그 반영된 내용이 반영된 내용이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어, 이러한 전표 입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하실 때 그 사항들을 감안해서 전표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우리 증빙과 관련되는 내용이었습니다.